50번 보겠습니다. 효용을 극대화하는 갑의 효용함수가 minimum 함수로 주어졌습니다. 소득이 1800, X재, Y재 가격이 각각 10, X재 가격만 8로 하락할 때 옳은 것을 골라라. 먼저 X재 가격이 10일 때와 8로 하락할 때 그때 균형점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효용함수 형태로 봐서 레온티에프형 효용함수이기 때문에 항상 저 minimum 함수가 나오면 안에 있는 원소들이 같다는 조건이 효용극대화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예산 제약식을 구하면 X재 가격 곱하기 X재 소비량 플러스 YJ 가격 곱하기 YJ 소비량이 소득 1800 이렇게 되고요. 효용함수에서 구한 효용극대화 조건을 예산 제약식에 대입하면 x와 y가 같으니까 y 대신에 x를 넣으면 20x가 1800이 되고 따라서 x는 90, y도 x와 같으니까 90이 됩니다. 두 번째, x재 가격이 8로 하락했을 때 지금 이 효용함수에서 구한 효용 극대화 조건은 변함이 없고 예산 제약식만 8x 플러스 10y는 1800으로 바뀌고요. Y 대신에 x를 대입해서 정리하면은 18x가 1800이 되고 따라서 x는 100이고 y는 x와 같으니까 역시 100이 됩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간단하게 표현을 해보고 보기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가로축이 x, 세로축이 y, 그리고 x는 y라는 선상에서 항상 효용 극대화를 달성하는 L자 모형의 레온티에프형 효용함수입니다. U는 minimum x, y. 가격선, 그 최초의 가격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이 꼭지점, 효용함수의 꼭지점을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이 효용극대화 점이고 얘의 x좌표와 y좌표는 90이 됩니다. 자, 이게 최초의 균형 상태입니다. 보기를 보면은 기역 x재 소비량의 변화 중 대체 효과는 0이다. X재 가격이 8로 하락했는데 가격이 변하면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로 이렇게 가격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데, 대체 효과는 최초의 효용을 불변인 상태에서 가격 비율만 변했을 때 소비량이 어떻게 변하는지가 대체 효과고요. 소득 효과는 가격 비율이 일정한 가운데 소득이 증가했을 때 소비량이 얼마나 변했는지를 나타내는 효과입니다. 먼저 이 그래프상에서 가격이 8로 하락했을 때의 예산선을 그려보겠습니다. X재 가격만 8로 하락했기 때문에 이 Y축에 있는 예산선이 만나는 점은 변화가 없고요. 그 대신 기울기만 완만하게 마이너스 10분의 8, 5분의 4로 완만하게 변하고요. 그렇다면 이 예산 제약선이 X는 Y라는 45도 선상을 지나는 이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효용함수 U 다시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럴 때 이 균형 X와 Y의 좌표는 우리가 두 번째로 구했지만 100이 됩니다. 그래서 X재 기준으로 보면은 90에서 100으로 X재 가격이 하락함에 따른 가격 효과가 이제 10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얘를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로 분리를 해야 되는데 먼저 대체 효과를 구해 보겠습니다. 대체 효과는 최초의 효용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가격 비율만 X재 가격이 8로 하락한 그 예산선을 그리면 되는데요.
이렇게 약간 위에 그려보겠습니다. 이것이 대체효과를 구하기 위한 가상의 예산선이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기울기가 예산 제약선의 기울기가 완만해져도 효용 극대화점인 X는 Y와 만나는 이 점은 최초의 균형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X재의 소비량은 90으로 그 최초의 균형 소비량과 동일하고 따라서 대체 효과는 0이 됩니다. 그렇다면 소득 효과가 가격 효과를 전부 설명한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대체 효과는 0이고 소득 효과는 10입니다. 소득 효과는 변화된 가격으로 소득이 증가했을 때의 소비량의 변화니까 지금 이 빨간 예산 제약선 그 두 개의 차이는 소득만 증가해서 원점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죠. 가격의 비율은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래서 이 빨간 점, 최초의 균형점과 같은 이 빨간 점에서의 소비량 90과 이 노란 점에서의 소비량 100의 차이, 이것이 소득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를 보면은 기역의 대체 효과가 0이고 니은의 소득 효과가 10이니까 기역과 니은이 맞는 보기가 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귿을 보면은 한계 대체율은 하락한다고 되어 있는데, 한계 대체율은 이 무차별 곡선의 기울기가 되는데, 지금 이 효용 극대화되는 점들에서는 효용 함수가, 즉 무차별 곡선이 꼭지점, 니은자로 하는 꼭지점의 그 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계 대체율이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한계 대체율이 X의 가격이 10에서 8로 하락했을 때 하락한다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리을 X재 소비는 증가하고 Y재 소비는 감소한다. 우리가 앞에 수식으로 구했지만 X재와 Y재 소비 모두 증가하기 때문에 이 보기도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소비자 잉여는 소비자가 어떤 물건을 구입할 때 최대한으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 금액에서 실제 대가로 지불한 금액을 제외하고 남은 금액이 소비자 잉여가 됩니다. 지금 완전경쟁 시장에서 P와 MC가 만나는 이 점에서 균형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가 이 100개의 수량을 구입하기 위해 최대한으로 지불하고자 하는 용의가 있는 금액은 수요곡선 아래에 있는 이 면적들입니다. 그런데 실제 이 소비자가 지불한 금액은 시장 가격 10 이 아래에 있는 이 면적이 되고, 그래서 소비자 잉여는 이 수요 곡선과 가격선 이 사이에 이 면적이 소비자 잉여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시장의 형태가 독점 시장으로 바뀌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면은, 독점 시장에서는 기업이 가격에 독점력을 갖게 되니까 MR은 MC라는 조건 하에서 균형이 이루어지고요. 그게 바로 이 점이 되겠습니다. 이 점에서 균형 수량은 50이 되고 균형 가격은 40이 됩니다. 소비자는 50이라는 수량을 소비하기 위해서 40이라는 가격을 지불하는데, 역시 소비자 잉여는 이 수요곡선 아래에 있는 면적에서 가격선 40의 그 사이의 면적, 즉 이 면적이 소비자 잉여가 되고, 문제에서는 독점기업에게 이전되는 소비자 잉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원래는 소비자 잉여가 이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소비자 잉여였는데 지금 이쪽 부분은 날아가고요. 남은 부분, 즉 이 사각형 부분이 남게 되는데 이 부분이 독점 기업에게 귀속되게 됩니다. 이유는 가격이 40이고 독점 기업은 10이라는 한계 비용으로 이 50이라는 수량을 생산하게 되는데요. 가격과 한계 비용의 차이만큼을 잉여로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은 가로가 50이고 세로가 30이니까 곱하면 1500이 되겠습니다.